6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지 4년 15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60 규빗이요 너비가 20 규빗이요 높이가 30 규빗이며 성전의 성소 앞 주랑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 규빗이요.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10 규빗이며 성전을 위하여 창틀 있는 북박이 창문을 내고 또 성전의 벽곧 성소와 지성소의 벽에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들을 만들었으니 하층 다락의 너비는 다섯 규빗이요 중층 다락의 너비는 여섯 규빗이요 셋째층 다락의 너비는 일곱 규빗이라 성전의 벽 바깥으로 돌아가며 턱을 내어 골방 들보들로 성전의 벽에 바뀌지 아니하게 하였으며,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중청 골방의 문은 성전 오른쪽에 있는데, 나사 모양 층계로 말미암아. 하층에서 중층에 오르고 중층에서 셋째 층에 오르게 하였더라. 성전의 건축을 마치니라. 그 성전은 백향목 석가래와 널판으로 덮었고 또온 성전으로 돌아가며 높이가 다섯 규빗대는 다락방을 건축하되 백향목 들보로 성전에 연접하게 하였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윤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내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 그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에 안팎 곧 성전 마루에서 천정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잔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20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곧 성소의 길이가 40규빗이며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피인꽃을 아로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언약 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의 안은 길이가 20 규빗이요, 너비가 20 규빗이요, 높이가 20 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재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앞에 금사슬로 건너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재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내소 안에 감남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10 규빗이라. 한그룹의 이쪽 날개도 다섯 규빗이요. 저쪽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이쪽 날개 끝으로부터 저쪽 날개 끝까지 10 규빗이며, 다른 그룹도 10 규빗이니 그두 그룹은 같은 크기와 같은 모양이요. 이 그룹의 높이가 10 규빗이요. 저 그룹도 같았더라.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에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펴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 그가 금으로 그룹을 입혔더라. 내 외소 사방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료와 피인꽃 형상을 아로새겼고 내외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 내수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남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5분의 1이요 감남나무로 만든 그두 문짝에 그룹과 종료와 피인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료의 금으로 입혔더라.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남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4분의 1이며 그두 문짝은 잣나무라 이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그 문짝의 그룹들과 종료와 핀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색인대에 맞게 하였고 또 다듬은 돌세 켜와 백하목 두꺼운 판자 한 켜로 둘러 안뜰을 만들었더라. 넷째 해 15월에 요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열한째 해불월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